오늘은 이렇게 제가 칠십일 년도 백 원짜리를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유튜브 그 댓글을 이렇게 보니까 이런 질문들이 있습니다. 그 수집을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댓글들이 몇 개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 수집을 어떻게 입문을 하고 어떻게 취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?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은, 아, 저처럼 이렇게 칠십일 년도나 그 구십팔 년도나 한 가지 그 타이틀을 정해서 꾸준하게 그 모으는 것입니다. 그런 방법도 처음 시작하는 방법이 좋은 방법 같아요. 왜냐하면 대부분 그 사람들이 그 처음에 수집을 시작할 때 좀 무리하는 경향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너무 비싼 주화를 산, 산다던가 그 미사용 주화 같은 거를 이런 걸 구입하게 되면 비싸지요. 그러나 이제 그 처음 시작할 때 이런 그 구도안이나 사용 주화로 특정 연도, 예를 들어서 구십팔 년도를 계속 모은다던가 또는 이렇게 칠십일 년도 또는 칠십이 년도를 계속 모은다던가 뭐 상황이 된다면 칠십 년도를 계속 모은다던가 이렇게 계속 그렇게 모으다 보면은 나중에는 그, 그 이런 동전에 대한 시세도 알게 되고 지식도 그 쌓이게 되고 또 소소한 또 재미도 또 있습니다. 모으는 재미가. 그렇게 해서 그 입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처음부터 뭐 비싼 뭐 그 미사용 주화 특년도를 막 이렇게 수집하다 보면 아 약간 그, 그 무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좀 비싸게 그 살 수 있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. 물론 그 비싸게 사더라도 그 계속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은 손해는 보진 않습니다. 이 주화 같은 경우는 계속 우상향을 하는 이렇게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주화를 살 때 그 저렴한 가격에 사게 되면은 조금 더 유리하죠. 기분도 좋고요. 나중에 내가 이렇게 칠십일 년도가 지금 시세가 뭐 한 이천오백 원, 뭐 한, 한 많게는 한 삼천 원 정도 할 수도 있는데, 이런 거 칠십일 년도를 그 은행 가서 또는 이렇게 마트에서 받은 잔돈을 칠십일 년도 받았을 때 계속 몇 년 동안 모았는데, 이게 갑자기 어느 날 이렇게 그 가격이 많이 올라가 가지고 그 있다면 그 수집한 보람도 있고 또한 기분도 더 좋아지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처음 입문을 시작할 때는 이렇게, 이렇게 구도안이나 그, 그 특정 연도를 하나씩 이렇게 꾸준히 모으는 것도 그 좋습니다. 그래야 할 때 좋은 점이 바로 그렇게 계속 이렇게 모으다 보면 동전에 관심을 갖게 되고, 또한 어떤 것들이 더 비싸고 어떤 게 또 저렴하고, 어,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잡힙니다. 그때 뭐 다른 그 고가의 동전을 사도 늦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무리하게 그 비싼 동전을 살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그 특정 연도 이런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간혹가다 하나씩 나오거든요. 이렇게 모아서 수집을 한번 처음부터 시작해 보시고요. 오백 원짜리 같은 경우 팔십칠 년도를 그 모으는 분들이 있고, 또 백 원짜리 같은 경우 칠십 년도부터 구도안을 또 전문으로 모으는 사람이 있고, 또 구십팔 년을 계속 모으는 분도 있고요. 또 오십 원짜리 같은 경우 칠십이 년도 뭐 이런 특년도를 계속 그 모으는 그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알고 처음에 그 수집을 입문을 하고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특정 연도를 한번 모으면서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